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. 마음이 늘 불안해요. 기분은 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안정이 안 되지? 기쁨도 잠시 금세 우울해져요. 그래서 반야심경은 말합니다. 마음이 생기고 머물며 조금씩 변하다가 결국 사라지는 생주이멸의 과정은 있으나 그 변화들을 겪는 진짜 나는 본래 없다. 오온개공, 즉 무아를 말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우리가 그 마음을 내 것이라고 붙잡는 데 있습니다. 이 기쁨은 계속돼야 해. 이 불안은 없어져야 해. 이렇게 한 생각 움켜쥐는 순간 거기서 괴로움이 시작됩니다. 이것이 바로 집성제 괴로움이 모여 일어나는 자리입니다. 가령 내 마음이 불편하다고 하지만 그 내 마음 정말 내 것일까요? 부처님은 십이연기로 그 흐름을 밝혀주셨습니다. 작은 무명, 어리석음에서 시작된 착각이 분별을 만들고 그 분별이 집착을 낳아 마침내 이 감정이 나다, 이 생각이 바로 나다라는 허상의 자아를 세웁니다. 이렇게 나라는 생각이 일어나니 일어나고 사라지는 모든 현상이 마치 내 마음의 문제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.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 마음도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질 뿐 고정된 나라고 할 만한 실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 방금의 기쁨은 이미 지나갔고 조금 전의 불안도 흔적만 남았으며 다가올 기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그 자리를 들여다보면 붙잡을 만한 마음은 없습니다. 그저 생기고 머물고 변하고 사라질 뿐입니다. 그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세요. 놓아버리면 괴로움은 스스로 잦아듭니다. 구독과 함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